지난 7일 발효된 미국의 상호관세 이후 국내 증시는 혼조세를 이어가고 있다. 증시 불안 요인이 일부 해소됐지만 지난달 말 발표된 세제 개편안이 투자자 기대에 미치지 못한 데다 올 상반기 지주사 금융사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양책의 효과도 약화됐다는 평가다. 전문가들은 이럴 때일수록 펀더멘털이 탄탄하고 수출 증가세가 뚜렷한 기업을 포트폴리오에 담는 방어형 롱매수 전략을 권고한다. 지수 하락이나 횡보 구간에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이유다. 올해 1에서 7월 중대형 변압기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66.05% 늘었다. 1만 킬로볼트암페어 이상 대형 변압기도 46.39% 증가했다. 반면 소형 변압기 수출은 24.83% 감소했다. 한정된 생산 능력을 수익성 높은 제품에 집중한 결과다. 이와 함께 변압기 제조사의 수익성도 개선됐다. HD 현대일렉트릭의 2분기 영업이익률은 23.1%로 역대 분기 최고치를 기록했고 효성중공업은 10.8%로 전년 대비 5.5%포인트 상승했다. LS일렉트릭 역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증권가는 AI 확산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로 미국, 유럽, 중동에서 발주가 지속되고 있어 주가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본다. 조선업 역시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의 수주가 늘며 수익성이 개선됐다. 올해 1에서 7월 수출액은 전년보다 26.78% 증가했고 한화오션은 2분기 매출이 30% 늘며 흑자 전환했다. 삼성중공업의 영업이익은 56.7% 급증했고 HD현대 계열 3사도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거뒀다. 화장품 업종에서는 북미, 유럽 등에서 점유율을 확대하고 중국 의존도가 낮은 기업이 두각을 나타냈다. 올해 1에서 7월 화장품 수출은 15.26% 증가했고 미용 의료기기는 14.76% 늘었다. 그러나 중화권 수출은 12% 감소했다. APR은 중화권 매출 비중이 8.5%에 불과해 주가가 약 300% 급등, 아모레퍼시픽과 LG생활건강의 시가총액을 넘어섰다. 반면 LG생활건강 중화권 비중 45%와 아모레퍼시픽 23%는 부진을 면치 못했다. LG생활건강의 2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8.8%, 65.4% 감소했다. 수출 증가만으로 실적 개선을 단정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온다. 예를 들어 빙과류 수출은 27.41% 늘어났지만 내수 냉장 냉동 제품 매출 부진으로 관련 기업 주가는 약세를 보였다. 또한 미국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은 상호관세 및 품목별 관세가 부담이다. 관세 회피를 위해 미국 현지 생산을 확대하면 인건비 등 고정비 증가로 오히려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다. 한 증권사 관계자는 수출이 늘었다고 해서 주가가 반드시 오르는 것은 아니다며 내수 상황과 관세, 생산 구조 등 대내외 변수를 종합적으로 점검해야 한다고 강조했다.